우리나라에서 비율이 가장 높다는 엠비티아이, 일 위가 아이에스티제이, 차분하고 과묵한 이미지죠? 눈이 가로로는 긴데 세로로 좀 덮인 모습이 보이네요. 사람에 따라 졸려 보인다는 말을 듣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. 이 위가 이에스티제이. 이에스티제이는 카리스마 있는 이미지잖아요. 눈썹 아래 공간은 좀 더 있고 눈의 가로폭은 좀 작네요. 삼, 사 위가 아이에스에프제이랑 이엔에프피라고 하네요. 아이에스에프제이는 주변 사람을 잘 챙기기로 유명하죠. 어우, 그림에서도 눈에 빛이 나네요. 눈꼬리가 좀 내려가 있어요. 쌍꺼풀 라인이 앞은 높고 뒤쪽이 좀 덮여 있어요. 뒤쪽 피부 덮임 때문에 화장이 좀 먹히고 힘들겠어요. 이엔에프피 산뜻하네요. 그래서 모든 사람이 좋아한다고 하죠. 눈썹 아래 공간도 좋고요. 다만 너무 동그란 눈이 싫어요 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. 어, 이미지를 표현한 간단한 그림체라 개인별 완벽한 분석은 아니니까 재미로 봐주세요.